안녕하세요, 칼라미디어입니다. 영상 신호를 다양한 포맷으로 변경시켜주는 칼라 컨버터 모델은 다양한 입출력을 지원한 만큼 사용법을 알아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에이치브이에이 에스 모델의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은 HDMI, VGA, AV 세 가지의 입력 신호가 지원됩니다. 별도의 오디오 입력 신호를 입력해 줄 경우 브이지에이와 AV 영상 신호와 믹스되어 출력됩니다. SDI 출력 단자는 두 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 옆으로 케이원, 케이투 dip 스위치가 있는데요. 이 스위치 on off 상태로 출력 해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아래로 내렸을 때 on, 위로 올렸을 때 off 상태로 조절됩니다. 칼라 컨버터 중 두 종류의 멀티 컨버터는 리모컨을 이용한 설정 변경이 가능합니다. 리모컨에 보이는 메뉴 버튼을 눌러 메뉴에 진입하시면 제일 상단에 사용 중인 제품의 펌웨어 버전이 표시됩니다. 그 아래에 비디오 소스가 보이는데요. 이 메뉴에서는 입력된 영상 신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상단에 보이는 Auto Detection은 입력 신호를 자동으로 인식하여 주는 기능이며, 그 아래로 보이는 HDMI, VGA component 중 원하는 입력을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케이원, 케이투 dip 스위치를 이용한 설정도 가능합니다. 오디오 소스입니다. 메뉴를 선택하시면 마찬가지로 입력 신호를 자동으로 감지해주는 항목과 HDMI 신호에 같이 들어오는 오디오 그리고 라인 입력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씨브이비에스 Edge Crop 메뉴입니다. 화면 비율 변경 시 잘려나가는 영역의 퍼센테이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Small부터 large까지, large로 갈수록 더 많은 부분이 잘려나가게 됩니다. SDI 아웃풋 메뉴입니다. 쓰리지 혹은 HD, SD, SDI 같은 지원 모드를 선택하거나 원하는 출력 해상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대부분의 출력 해상도를 지원하고 있으며 그중 Fit Input 모드는 입력되는 신호 그대로 출력을 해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케이원, 케이투 스위치 모드는 마찬가지로 dip 스위치 설정에 맞춰 출력하게 됩니다. Appearance 메뉴입니다. 화면에 표시되는 해상도 등의 정보창 표시 유무와 표시 시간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. No Tip Info로 선택해 주시면 화면에 정보가 표시되지 않습니다. 색상 조절 메뉴입니다. 밝기, 콘트라스트, 채도, 색조 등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메뉴 선택 시 나타나는 수치 조절 바를 보며 조절이 가능합니다. 그 외에 제품 언어 설정 그리고 공장 초기화 설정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